너무 예뻐서 그런데 번호 좀 주시겠어요? 라는 말에 제가 예쁜데 번호는 왜요? 라고 답하거나 요즘은 뭐만 하면 성희롱이라더라. 그게 성희롱이면 난 하루에 열두 번씩 성희롱하는 거겠다. 라는 말에 잘 안 해. 라고 응수하는 여자. 오늘 프란이 선택한 콘텐츠는 책으로 나온 웹툰 썅년의 미학입니다. 세상이 생각하는 여성의 잣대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된장녀, 김치녀, 쌍년이라고 욕하는 사람들. 어차피 뭘 해도 욕할 테니 차라리 하고 싶은 걸 하며 욕을 먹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당연한 것조차도 욕망이 되는 여성의 욕구. 그 아주 당연한 욕구를 남의 시선보다 우선시하는 여자. 민서영 작가는 이를 쌍년이라고 정의하며 여성의 삶을 옥죄었던 수많은 차별과 혐오의 상황들에 묵직한 한 방을 날립니다. 나이가 스물다섯이 넘었으니 가치가 떨어졌다는 소리를 듣지 않는 세상. 아이를 맡기고 일을 한다고 독한 년이란 소리를 듣지 않아도 되는 세상. 여자와 남자가 같은 취급을 받는 세상을 바라며 작가는 언제나 자신을 위해 욕망하자고 이야기하죠. 여자라면 당연히 라는 말을 아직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슬며시 이 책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답답한 고구마에는 시원한 사이다가 필요하니까요. 오늘의 프란 코멘트, 썅년이어서 괜찮아. 프란이 선택한 좋은 콘텐츠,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 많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